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준 유튜브의 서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 하는 영상을 한 번도 안 올렸는데 왜 이렇게 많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뭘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한테 숨긴 거지 원래 엄청 강해요. 보여드릴까요? 제가 왜 영상을 찍냐 고스트헌터? 한번 제가 도감을 다 채워왔습니다. 봐봐요. 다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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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이 있고 어둑신 있고 다시 벽수기 흑진기 팬덤 있고 모주기 있고 이드랏 있고 무명기 있고 마리오네트킨 있고 친온기 있고 한마기 있고 키클라스 있고 호문클루스 있고 망부아 있고 골목이 있고 어둑신이 있고 불가사리 있고 라바나부 있고 헤론 있고 객기 있고 마고할망 있고 그슨새 있고 림샤이쿠스 있고 지하국 대적 있고 혈안기 있고 사름기 있고 벨라 있고 인큐버스 있고 백이 있고 케르베르스 있고 만티코어 있고 시두스 있고 슬레너마 있고 바일제복 있고 네비로스 있고 도안진명 있고 양갱이 있고 금돼지 있고 각기 있고 입주쟁이 있고 우사첩 있고 치생 있고 천목형형은 오늘 방송했죠. 지금 시간이 지났어요. 닭먹기 5레벨에서 구미호였고 내일쯤 아마도 현목형형이 나올까요? 기대되면서 5마리 잡아보도록 하죠. 아니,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하죠. 과연 한 마리 누가 나올까? 삐. 제가 한번 전투를 해보도록 하죠. 오심! 참고로 이건 동물 덱입니다. 내일 영상이 동물 덱이 올라갈 거예요. 망했어요. 오케이, 방마이 2개 합치고 팡. 나 이거 처음 해본다. 해본 건 봤는데. 오늘은 영상 2개 찍는 겁니다. 오늘 천목형형 방송 봤어요? 저는 봤어요. 제가 언제쯤 실시간에 찍냐? 안 찍을 거예요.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최고 기록 오늘 세웠고요. 저는 그 순세 절대 못 갈 것 같습니다. 운이 없어요. 오늘 닭먹기를 5레벨 찍은 거 오늘이에요. 어떻게 찍었냐면 닭먹기 편에서 한번 고스트헌터를 해봤는데 됐어요. 자, 올피사이 금돼지 강림, 아, 누가 먼저 됐지? 구미호 케르베르스. 바바바. 저는 바로바로 쓰진 않아요. 잠시만요. 제가 광고 보고 왔어요. 제가 최종 스테이지가 치동기예요. 저는 어디까지 갈 거냐 하면 엄청 강하게 기어서 엄청 강해서 엄청 높이 지하부대저까지 한번 여러분들 뭐를 할까요? 이거 실시간이니까 구미호 가자. 패배했다. 그래도 만만해요. 제 최고 기록이 이 정도예요. 해봐요. 64,140 정도인데요. 오늘 한번 제가 신비아파트 영상을 찍었는데 내일도 신비아파트 영상을 찍나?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시간 될 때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